안녕하세요. 진라면처럼 매운맛, 순한맛 골라서 쉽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뉴스 진뉴스입니다. 여러분들께 가장 핫한 이슈들을 선정해 알려주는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학교에서 따돌림 당하는 딸을 위해 매일 사랑의 도시락 쪽지를 보내 화제가 된 아빠의 사연을 다뤄봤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딸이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다면 여러분은 딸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사는 한 소녀의 점심 도시락에는 늘 쪽지가 한 장 붙어 있습니다. 학교에서 외톨이로 지내는 딸을 격려하고자 아빠가 보내는 쪽지입니다. 도시락 쪽지의 주인공인 아빠의 이름은 크리스 옌들. 크리스는 직장 때문에 자주 이사를 다녀야만 했습니다. 전학 간 학교에서 딸 에디슨이 따돌림을 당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크리스는 자신의 탓이라고 여겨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딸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자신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얻었던 깨달음과 감동받았던 명언들을 쪽지에 적어 도시락과 함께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에디슨이 열 살 때부터 적어주기 시작한 도시락 쪽지는 지난 사 년 동안 육백구십 장이 넘도록 에디슨에게 전달됐습니다. 사랑의 쪽지를 받기 시작한 이후로 에디슨은 아빠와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졌고 몇 년 후 점차 밝고 자신감 넘치는 성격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에디슨은 지금은 아빠의 쪽지를 모아놓고 꺼내보며 되새기곤 한다고 합니다. 그는 아빠의 쪽지가 너무 좋다. 다만 아재 개그는 별로다 라며 유쾌하게 말했습니다. 딸에게 무엇보다 큰 힘이 되어준 아빠의 사랑의 쪽지는 딸이 고등학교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계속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매운맛 뉴스에 이어 오늘은 아빠의 사랑이 느껴지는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진뉴스를 통해 매운맛, 순한맛의 다양한 뉴스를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